네, 안녕하세요. 동동형합니다. 8월 23일 금요일장 우리 한국 정부의 지소미아 파기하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본에서 또 다른 보복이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애국 테마주하고 그리고 한국에서 국산화에 이제 성공을 할 만한 그리고 혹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강하게 지금 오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 봐야 되는 애들을 이렇게 좀 제가 모아봤는데, 이제 탄소섬유 관련주 당연히 봐야 될 것 같고요. 일지테크 같은 경우에는 24%, 25% 올랐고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공작기계 관련주들입니다. 자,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도 어제 10% 정도 오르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저희 관련주들 좀 같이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자, 서암기계공업은 주봉이죠. 이 주봉상은 이전에 계속 3,000원만 되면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여러 번 잡아주는 걸 봤을 때는 우리가 좀 리스크를 좀 생각하면서도 3,000원 근처에서는 샀으면은 지금 큰 수익이 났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마련이죠. 자, 그거는 뭐 지나간 일이니까 이제 앞으로 일을 좀 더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저점을 조금씩 올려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거를 평행되게 한번 선을 한번 그어봤고요. 그리고 이번에 한번 두 번 정도 치고 다시 떨어졌는 자리가 이전 고점 8,000원 정도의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6,900원 마감되었지만 올라가는 추세라면 8,000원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에너지가 좀 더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흘렀죠. 이게 지금 overshooting이 나온 자리인데, 이 overshooting 나온 자리도 보시면은 8,300원 근절이 찍고 다시 떨어지고요. 돌파하고 난 뒤에는 지지를 해주는 모양이 또 보여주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 8,000 일봉상으로는 한 8,300원 정도가 맞으면 항상 좀 주춤하게 되는 그런 매물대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가격대입니다. 지금은 돌려냈습니다. 여기까지 터치는 하지 않았지만 충분히 돌려낸 상태고요. 이전 저점보다 높은 저점에서, 그리고 이전 고점을 여러 번 두드렸던 자리를 돌파하고 난 뒤에 약간 눌리긴 했지만 지지해주는 그런 모양이 현재 좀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돌려냈기 때문에 분위기상으로는 8,000원 언저리까지는 찍으러 갈 어떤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본하고 미국, 일본하고 한국 간의 문제도 있지만 또 미국과 중국 간의 문제가 있었죠. 지난 금요일 밤이죠. 토요일 새벽. 자, 중국에서 미국에 대한 그 물품에 대해서 또 관세를 매기겠다고 이렇게 보복의 조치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동안 발톱을 숨기고 이렇게 움츠리고 있던 중국이 행동으로 옮기게 된 거죠. 그로 인해 가지고 미국 증시가 나스닥 3%, 다우지수 S&P는 2. 몇 퍼센트 강하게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런 어떤 주변의 환경이나 그런 무역 전쟁의 어떤 그런 양상은 아무래도 우리나라 애국 테마라든지 이런 소재 국산화 관련 기업들에게 단기적으로 강한 테마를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요일장 이렇게 오른 거 봤을 때는 좀 강하게 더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 있어 보이고, 만약에 여기를 지지를 못 해준다면, 물론 지지를 충분히 이까지 내려갈 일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6,000원 이하로 떨어진다든지 이 추세선 하단까지 떨어진다면은 관리해야 되는 리스크가 있겠죠. 네, 그거를 좀 염두하고 접근해야 될 것 같은데, 방향은 위쪽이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화천기계도 12% 강하게 올랐어요. 그래서 주봉, 월봉 한번 먼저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월봉은 보시면은, 자, 이전 고점이 이제 쌍봉을 만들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때가 2011년 좀 지나가지고 좀 올랐다가 떨어졌고, 그 다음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번에도 3주 연속으로 계속 두드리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3,500원이라고 한번 생각하고, 월봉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네요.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은 일단 딱 눈에 띄고, 그리고 최근에 없던 거래량이 굉장히 강하게 터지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이 자리가, 자, 돌파하고 난 뒤에는 지지가 되고 밑으로 깨지고 안 된 저항의 역할을 계속 해주는 그런 자리였죠. 여기는 터치는 못했지만, 그러다가 강하게 이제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오는 어떤 징조는 이 거래량을 통해서, 거래 대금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됐고, 자, 5일선을 타게 됐죠. 주봉상 5일선 타다가 5일선이 깨졌어요. 한 첫 번째 주에 깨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에서는 많이 떨어지다가 다시 좀 올랐죠. 네. 21선 터치하고 쭉 다시 오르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돌려졌다면은 또 다시 한번 4,000원 정도는 터치하러 갈 가능성은 현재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2,920원을 그동안 저항의 역할을 했었기도 했고요. 아래에서는 또 요런 자리 2,400원, 2,500원 정도가 또 계속 관리했던 그런 자리, 이 두 군데가 관리했던 자리이긴 하지만 2,900원대가 가장 많은 고점들을 제대로 형성했던 그런 곳입니다. 주가가 관리됐던 곳이죠. 자, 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 2,900원, 2,400 뭐 얼마 정도, 5,000원 이하, 2,500원 이하에서 계속 주가가 관리되면서 진행되었던 과정이 2015년 가을부터 해서 8월부터 해서 2017, 2018년 이 2년 동안 굉장히 그동안 자리를 눌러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2년 동안의 시간이 이렇게 강하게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런 옆으로 횡보하는 종목들이 강한 테마를 만나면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그런 에너지를 비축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거래량이 딱 터지면서 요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동안 관리된 자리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면 그때부터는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좋은 타이밍만 잡으면 있으면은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네요. 자, 여기 돌파하는 시점부터 꼭지까지는 한 68%, 거의 한 70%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게 더 올라갈 건가 올라가지 못할 건가 그에 대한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또 한번 아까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고점, 고점, 고점. 그동안 맞고 떨어지는 맞고 떨어지는 자리가 대충 한 3,000원 정도 자리였어요. 근데 이 자리도 물론 3,000원 자리도 강하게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1차 파동이고요. 1차 상승, 그리고 올라타다가 2차 상승, 그리고 3차 상승 정도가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자리는 계속 잡아주다가 한번 깨졌어요. 이렇게 강하게. 이전 저점을 깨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이게 끝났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우리 정부에서 목요일자 급하게 지소미아 파기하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모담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강하게 다시 한번 살아나는 그런 모양이 좀 연출됐죠. 네. 장중에는 23% 올랐다가 윗꼬리 주면서 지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얘가 좀 긍정적인 거는 아래에서 돌려낸 거 또 하나, 그리고 큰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5일선 위에 이제 종가상 올라탔다는 거, 이런 것들은 긍정적인 어떤 모양이고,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그 무역 마찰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이런 애들에게는 더, 이런 테마들에게는 더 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줍니다. 일단 여기 뭐 단기적으로 여기 윗봉을 이렇게 윗꼬리를 채워준 양봉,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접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3,050원, 3,060원 이 자리가 밀리고 떨어진다면은 그거는 이제 위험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고점을 떨어뜨리는 옆으로의 횡보, 그거는 결코 주식 기본적인 어떤 차트의 모양에서는 별로 좋지 않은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유지인트를 한번 봐야 되겠죠. 큰 시세를 냈던 유지인트인데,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 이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이 자리나 뭐 이 자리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 976원으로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거는 희한하게 요런 대각선의 자리가 좀 잘 맞아 떨어지죠. 고점, 고점, 고점을 연결하니까 이런 삼각형 구도가 나오는 거죠. 네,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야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요. 보통은 이런 바닥에서 이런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박스를 만들어서 올라오면은 누르고요. 또 어떤 가격이 오면 누르고 오면 누르고 하면서 여기서 어떤 매집의 단계를 가진다라고 이야기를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데, 지금은 고점을 연결해 보니까 뭐 이런 자세입니다. 이런 삼각형의 모양입니다. 네, 이런 모양이죠. 그래서 이 안에서 자, 이렇게 보이죠. 자, 이런 것도 좀 우리가 잘 보고 있다가 뭔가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뭔가 싹 돌파가 나오고 강한 뭔가 기준봉이 나올 만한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그때는 우리가 매수의 자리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돌파가 나왔죠. 그동안 매물대 가격을, 자, 첫 번째 한 번, 두 번, 자, 1차 파동이고요. 그 다음에 2차 파동, 뭐 요렇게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봉을 먼저 보자면 그동안 저점을 떨어뜨리고 고점을 떨어뜨리는 하락의 추세다가, 자, 요런 박스의 자리 만들고요. 박스를 강하게 돌파할 때가 언제냐면, 자, 여기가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몇 번 이 매물대를 지지를 해주고 난 뒤에 이 추세 상단선을 돌파했습니다. 자, 추세 상단선을 돌파했다는 거, 그리고 테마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 이 두 가지만으로도 얘는 밑으로 내려가기보다 위로 올라갈 확률은 더 높다라는 게 일단 우리 그 느낌상 주식을 많이 해보시는 분, 그리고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면은 그러면 제가 이제 안전하게 항상 매매를 하는 그런 매도의 순간 어디냐 했을 때, 자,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이쁘게 떨어지는 추세 있잖아요. 고점, 고점, 고점. 자, 이렇게 여기 돌파되면 기본적으로 이전 중간 고점까지 한번 안정적인 수익을 챙기는 구간이라고 저는 일단은 항상 세워둡니다. 거기가 2,100원 정도 자리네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가 세워두는 어떤 그런 자리고 변동성은 있습니다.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잘 올라가냐, 이거를 뚫고 쭉쭉 올라간다면 물론 한 반 정도 챙기고 또 더 들고 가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여기를 올라가는 데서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 수익을 챙겨야 되겠죠. 그래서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니까 우리가 잘 좀 스스로가 그거를 잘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두 번째 파동이죠. 자, 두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도 마찬가지. 돌파 후에 지지를 해주고 두 번 정도 지지를 해주고 여기가 돌파가 나오죠. 그리고 세 번째 돌파인데, 자, 좀 떨어지다가도 다시 이렇게 살려내는 그런 모양이 보여주죠. 그래서 얘는 밑으로보다는 위로가 좀 더 하지 않겠나라는 거고, 또 하나는 이렇게 모나미 같이 이렇게 올릴 때 1차 파동, 2차 파동일 때 과연 어디를 잡아줘서 반등의 자리를 만들어서 올려주느냐라는 거죠. 일단은 저는 선을 한번 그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충 보니까 이 노란색 22평선인데, 자, 22평선이 깨지면서 이 매물대를 잡아주는 자리 21선은 깨졌지만 이 추세선 따라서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 추세선이 살짝 무너지면 그때는 조금 위험한 자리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모나미만큼 강하지는 못할지언정 일단 1차 상승과 2차 상승의 지금 모양이 보여지고 있고, 주봉상도 돌파한 모양이니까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같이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나미가 올라간 거. 자, 그리고 스맥 같은 경우에 한번 볼게요. 스맥도 보시면은 뉴스를 한번 보면은, 자, 이낙연 총리가 방문을 했네요. 공작기계 업체 만남 수혜 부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두산 공작기계, 하나 현대위아, 그 다음에 화천기공, CS캠, 대형산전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뉴스 좀 읽어봐야 되겠죠? 네, 그로 인해서 스맥도 좀 올라갈 확률이 있지 않겠나.
자, 이렇게 주봉을 바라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고점 거의 10,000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 고점, 그 다음 탕탕 친 모양이 보이고, 그리고 뭐 이렇게 아래 꼬리도 좋지만, 자, 이 자리를 지금 지켜줍니다. 2,600원 정도 근처인데 뭐 100% 딱 떨어지진 않지만 느낌상으로 2,600원 정도 되면은 싼 가격이라서 잡아주는 그런 모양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이제 돌파가 되는가, 이제 이거 중요하겠죠. 근데 이 하단 부분이니까, 하단 여기니까 아직도 올라갈 여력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돌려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현재 느낌이죠. 그렇다고 꼭 터치하라는 법은 없지만 일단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이게 4,000원 언저리까지 가고 그리고 여기가 돌파가 된다면은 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자리는 바로 요런 자리, 이 중간 고점 자리 정도 되지 않겠나. 요거를 일단 기본으로 우리가 한번 챙겨 놓고 난 뒤에 어느 순간 봐서 또다시 매물대가 형성되는 거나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중간에 눌리는 부분, 계속 맞고 떨어지는 부분이 있으면 좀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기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잡아줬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왔어요. 많이 떨어졌다 올라왔고, 주봉상 선을 그어봤더니 이제 이런 모양이었죠. 그래서 요 정도는 좀 기억하고 우리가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데, 자, 이전에 지지와 저항이 됐던 자리 일봉상으로는 확연하게 좀 보시면은, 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요 정도 한 두 달인가요? 12월부터 해서 한 4월까지, 그러면 한 3개월 정도 되나요? 이 3개월 동안 횡보하다가 돌파가 나와서 빵 뚫었고요. 지지를 해줬고 다시 2차 파동 쌍봉을 만들었었죠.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잘 기억하고, 앞으로 있을 그런 매매할 때 좀 이런 걸 기억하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꺾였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모양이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돌파하고 난 뒤에 첫 번째, 뭐 공부하는 시간이 돼버렸네요. 네. 자, 여기가 돌파되고 난 뒤에, 자, 1차 파동, 2차 파동. 자, 2차 파동하고 3차 파동이 2차 파동에서 이렇게 여기서 혹은 11 이평선이나 21 이평선에서 다시 올라가지 못한다면 얘는 밑으로 떨어지죠. 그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쌍봉을 만들어줬어요. 보통 이제 쌍봉을 만들어주거나 쌍봉보다 조금 낮은 자리 만들어주면서 아래로 더 많이 꺾이죠.
지금 다시 돌려냈어요. 다시 돌려내고, 이게 지금 20일 이평선인데 20일 이평선을 그동안 종가상 위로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크게 1파, 크게 2파. 자, 보통 크게 1파, 2파가 나오고 난 뒤에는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수순이 되죠. 그리고 종가상 20일 이평선 위에 올라타면 그때는 좀 최소한 횡보하거나 더 큰 하락은 없이 이제 상승하거나 이제 요런 모양을 좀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스맥 같은 경우에 요 스맥만 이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많은 종목들이 확률적으로 좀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뭔가 딱 정형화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차트를 많이 둘러보니까 좀 요런 모양이 좀 많이 나오더라라는 거죠. 자, 느낌상은 계속 여기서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횡보하고 있다가 3,000원 맞으면은 좀 약간 애매한 자리일 수 있습니다. 조금 옆으로 조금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 있고 한 방에 뚫어 올릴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잘 올라가다가 지금 여기서 지금 횡보가 살짝 보이죠. 이런 횡보가 살짝 보이죠. 이 횡보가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8월 20일부터네요. 하루 2일, 3일, 지금 4일째 하고 있지만 긍정적인 거는 바로 이겁니다. 긍정적인 거는 이 15분 봉상인데, 자, 15분 봉상에서는 이 보라색 선 200일선인데, 자, 여기 돌파를 못하고 돌파를 못하다가 드디어 여기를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확실히 나오고 왔는데 이제 여기를 올라타고 가고 있죠. 올라타고 가고 있는 게 보이고요. 자, 이 박스를 상단으로 돌파할 때 이제 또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겠죠. 옆으로 좀 횡보한 만큼 좀 더 올라간다. 단기적으로 그렇게 좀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장기로 보는 일봉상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아까 4,000원 정도일까요? 네, 크게는 한 3,700원이나 한 3,500원 정도까지 한번 좀 일단 목표를 세우고 꿈을 가지는 거는 결코 나쁜 건 아닙니다. 그 위를 바라보면서 한번 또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졌네요. 이야기하다가. 그리고 맥스로텍 한번 볼까요? 맥스로텍도 아마 뉴스를 한번 보자면 지소미아 종료로 다시 한번 여기 있네요. 벌써 7월 17일부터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2차 보복 임박 2월 17일, 7월 17일이었는데, 자, 서암기계공업이 이제 분명히 대장주 역할을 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잡을 때는 대장주를 잡자라는 게 저의 어떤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장주 잡으면은 아마 얘가 이 테마가 더 많이 올라갈 내용이 있다면 그 어떤 것보다 서암기계공업이 더 오르고 그 위에 고점 그동안 맞았던 여러 번 두드렸던 그 자리가 돌파도 나올 수 있겠죠.
네. 근데 지금 맥스로텍도 DST, 맥스로텍, 삼익 THK 뭐 이런 애들도 같은 테마에 속해 있다라는 걸 일단 확인됐습니다. 차트 주봉 한번 먼저 볼게요. 뭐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것도 있고 한데 지금 여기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디디는 모양이 보여지죠. 세 번, 뭐 멀리 거 보지 마시고 가까이서만 봐도 2016년부터요. 이게 뭐 지금 깨지네요. 아, 이런 거 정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대충 이제 이런 모양이죠. 대충 이제 요렇게 고점을 연결해 보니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 보여지고, 저점을 딱 대충 연결해 보니까 또 요런 아다리가 딱 나오죠. 1050원 정도가 그동안 바닥을 잘 만들어주는 자리였고, 그리고 위에 자리가 그렇죠. 그러면 또 한번 이야기하는 거죠. 중간 고점 한 2,000원 정도가 안전하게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이 테마 강하게 올라갈 때 안전하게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긴 자리거든요. 2017년 정도 될 거예요. 2017년부터 해가지고 2019년까지 2년간 이 박스 속에 갇혀 있었던 거죠. 네, 지금 현재 여기 있죠. 올라가고 있는 모양 같기도 하고요. 자, 거래 대금은 뭐 좀 크게 강하게 터지거나 이런 거는 지금 현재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가 돌파, 그리고 여기가 돌파된 자리, 아니면은 대충 이런 자리겠죠. 이런 자리가 돌파될 때는 거래된 강하게 나오면서 쭉쭉쭉 뭐 이렇게 당기겠죠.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의 모양을만 봤을 때는 이 테마가 그냥 그대로 끝나지만 않는다면은 좀 더 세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기술적인 차트 모양이다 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물론 대응의 영역이겠죠. 그렇지만 또 봐야 될 거는 이렇게 사납습니다. 갭 상승해 가지고 떨어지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털고 나간 차트의 모양은 아니거든요. 털고 나간 차트의 모양은 절대 아닙니다. 저점도 계속 잡아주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옆으로 좀 제가 선을 잘못 그었네요. 이렇게 일봉상 말고 주봉상을 봤을 때는 선이 이렇죠. 네. 봤을 때는 충분히 옆으로 횡보를 했기 때문에 돌파가 나오면 좀 강하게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는 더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죠. 네, 이렇게 혹은 뭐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겠죠. 그죠? 네. 이거는 뭐 선 긋기 나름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옆으로 오랫동안 횡보한 거는 다른 뭐 틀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 1,600원 건저리까지는 한번 터치는 하겠구나 생각을 좀 하게끔 만들어주는 차트의 모양입니다. 거래가 근데 약해요. 거래가 좀 더 강하게 터지면 좋을 것 같은데, 거래가 좀 많이 터진 건가요? 이게 지금 얼마죠? 이게 지금 거래 대금이 70억 밖에 안 돼요. 맞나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70억이에요. 요것도 재보면은 지금 260억. 못해도 좀 200억씩 뻥뻥 나와야 되는데, 근데 시가총액이 300억 밖에 안 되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100억 정도만 나와도, 100억 이상만 나와도 충분히 시세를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돌파할 때는 이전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 지금 70억 정도 이렇게 되는데 훨씬 더 많은 게 터져야 되겠죠. 70억 맞나요? 제가 이게 수학이 문과 출신이라 수학이 너무 좀 자신이 없네요. 80억, 네, 80억, 70억 이렇습니다. 최소한 100억 이상 딱 터지면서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지 좀 더 재미를 보겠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평선이 이제 이격도가 많이 줄어들면서 다 모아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거잖아요, 캔들이. 좀 위로 올라갈 때는 좀 재밌는 상승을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게끔 만들어줍니다. 공작기계 관련주들 좀 둘러봤고요. 탄소섬유 그리고 애국테마 이런 친구들 조금 더 봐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심폐소생이 지금 들어온 것 같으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